안녕하세요 여러분. 자동차를 사랑하는 분들이라면 오늘 영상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현대자동차가 또 한 번 큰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바로 2026 현대 그랜저가 공식적으로 공개되었는데요. 한국을 대표하는 플래그십 세단답게 디자인부터 기술, 주행 성능까지 전반적으로 완전히 새로워졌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2026 현대 그랜저를 독일 프리미엄 세단들과 비교해도 손색없는 모델로 왜 평가받는지, 외관, 실내, 성능, 그리고 가격까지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부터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2026 그랜저는 첫눈에 보자마자 고급스러움과 미래적인 감성이 동시에 느껴집니다. 전면부에는 현대의 최신 디자인 언어가 적용된 wide parametric 그릴이 적용되었고, 슬림한 LED 헤드램프가 차체를 더욱 넓고 안정적으로 보이게 합니다. 주간주행등은 그릴과 자연스럽게 연결되어 있어 밤에도 한눈에 그랜저임을 알아볼 수 있습니다. 측면으로 가면 긴 휠베이스와 매끄러운 캐릭터 라인이 조화를 이루며 독일 세단을 연상시키는 우아한 비율을 보여줍니다. 후면부에는 full wide LED tail lamp가 적용되어 고급 세단다운 존재감을 강조하고 있으며 전체적으로 이전 세대보다 더 낮고 넓어 보이는 자세가 인상적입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문을 여는 순간 느껴지는 분위기는 한마디로 프리미엄입니다. 대시보드에는 대형 panoramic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화면이 하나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고해상도 디스플레이는 시인성이 뛰어나고 조작도 매우 직관적입니다. 소재 역시 눈에 띄게 개선되었습니다. 부드러운 나파 가죽, real wood trim, 그리고 메탈 포인트가 조화를 이루며 독일 럭셔리 세단과 비교해도 전혀 부족함이 없습니다. 뒷좌석 공간은 그랜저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인데요. 넉넉한 legroom과 헤드룸 덕분에 장거리 이동 시에도 매우 편안합니다. 전동 리클라이닝 시트, 통풍 및 열선 기능, 그리고 고급 오디오 시스템까지 탑재되어 있어 VIP 세단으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다음은 성능과 주행 감각입니다. 2026 현대 그랜저는 다양한 powertrain을 제공해 선택의 폭을 넓혔습니다. 기본 가솔린 엔진은 정숙성과 부드러움을 중점으로 세팅되었고 고속도로 주행 시에도 안정적인 가속을 보여줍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연비 효율과 정숙성을 동시에 잡아 도심 주행이 잦은 분들께 특히 매력적인 선택이 될 것입니다. 서스펜션은 이전보다 한층 더 정교하게 튜닝되어 노면의 충격을 효과적으로 걸러주며 고속 주행 시에도 차체가 흔들림 없이 안정적입니다. 여기에 최신 ADAS, 즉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대거 적용되어 반자율 주행 성능 역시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주행 보조 기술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 차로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등 최신 안전 기술이 기본 또는 상위 트림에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기능들은 독일 프리미엄 브랜드의 중형 세단과 비교해도 경쟁력이 충분합니다. 실제로 장거리 주행 시 운전자의 피로도를 크게 줄여줘 패밀리카는 물론 비즈니스용 차량으로도 매우 적합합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을 살펴보겠습니다. 2026 현대 그랜저의 가격은 트림과 powertrain에 따라 다르지만 기본 모델은 합리적인 수준에서 시작하며 풀 옵션 모델 역시 독일 프리미엄 세단 대비 훨씬 경쟁력 있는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 가격에 이 정도의 디자인, 실내 품질, 그리고 첨단 기술을 제공한다는 점은 그랜저만의 강력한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리해보면 2026 현대 그랜저는 단순한 세단을 넘어 한국을 대표하는 프리미엄 모델로 한 단계 더 도약했습니다. 독일 세단을 고려하시는 분들께도 충분히 매력적인 대안이 될 수 있으며 편안함과 기술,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을 모두 원하는 분들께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앞으로도 최신 자동차 소식과 자세한 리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